던지는 이 투수가 어저께 첫 승을 가져간 거 굉장히 좀 뜻깊을 겁니다.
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누군지 많은 분들이 좀 아실 것 같은데요.
그렇습니다.
예. 자, 바로 AOA의 전 멤버인 초아 씨가 오늘 또 시구를 또 맡아주시는군요. 오늘 또 부지런히 또 일찌감치 또 준비를 마치고 오늘 시구에 나설 차례입니다. 간의 시리즈 2차전 경기 이제 곧 시작이 되겠고요. 자, 말씀드린 대로 경기 전에 이제 시구가 진행이 되는데 초아 씨 인사말씀 오랜만에 좀 들어보죠. 뭔가 저 더가운 쪽이 좀 술렁이는 분위기인데.
<laughs> 네.
<laughs> 대놓고 뚫어지게는 못 쳐다봐도 다들 이제 뭐 웅성웅성하는 느낌 속에서 초아 씨 인사말을 좀 들어봤습니다. 뭐 요즘은 이제 드라마 OST도 부르시고 뭐 예능 프로그램도 이제 종종 출연하고 있는 AOA의 멤버 초아 씨 오늘 시구 한번 지켜보시죠. 특히 이제 항상 그 우리 여성분들 시구 하실 때마다 더 좀 기대가 돼요.
아, 그럼요. 네.
어우, 뭐 이 정도 제구면은 90점 이상 줘야죠. 예.
아니, 이 팔 높이가 저렇게 높고 던지는 터치 아주 좋습니다.
예. <laughs> 자, 우리 뭐 선수들의 이제 박수를 받으면서 초아 씨의 오늘 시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.
네. <laughs>